그냥 그냥 로그 그냥 십이 증폭 십일 한번 띄우고 십이 한 번만 가보는 걸로 딱 한 번만 해볼까? 그냥? 야, 한 번만 하고 한 번만 하고 말자. 해본다. 확실히 칠십 퍼센트 바르는 게 훨씬 낫긴 하겠다. 이거 삼, 사, 오, 육 이거 존나 지랄한다. 이것만 지랄해도 천만 원 그냥 날라가니까 차라리 바르는 게. 아, 제발 졸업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오늘, 어제 오늘 진짜 되는 거 하나도 없었거든? 레이드에도 득템 한 번 못하고 계속 다른 사람 먹는 것만 구경하고, 사람이 안 되는 날만 있는 건 아니지. 하... 아, 도대체 얼마를 써야 되는 거니 너는? 아, 진짜 얼마를 써야 졸업할 수 있는 거니? 나 십만 가보고 증복권만 쓰고 끝내자. 아, 또 지랄하네, 또 지랄해. 아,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다. <laughs> 진짜 짜증나 진짜. 야, 딱 오천만 줘봐. 음, 아, 돈 안 빌리려고 그랬는데, 씨. 아, 진짜 좀 대라. 제 돈, 야, 신발에 얼마 쓰는 거냐 진짜. 존나 욕 나온다 진짜. 아, 나 진짜 화가 날라 그래 진짜. 신발에 돈 너무 많이 써가지고. 이게 한 번 십이 잘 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아예 안 되더라고. 그치? 어. 한 번 십이든 십일이든 십이든 한 번 잘 되잖아? 그 다음부터 아예 안 되더라고. 이게 뭐 규칙 같은 건가 봐. 어, 맞아. 평균 내기처럼 앞에 이득 봤으니까 뒤에서 날려라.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봐. 진짜.
Nope.
지랄한다. 아, 오늘 그냥 미친 짓 한번 해볼까? 어차피 약간 뚜껑 열리는데? 아, 십일, 삼. 아, 요번에 근데 십이 뜨면은 요번에 십삼 했을 때 돼야 되는데. 아, 진짜 이거 이래가지고 진짜 밑 빠진 독에 물 채우는 것처럼 진짜 내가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. 물은 계속 붓는데 물이 차지가 않고 계속 밑으로 흐르네. 슈발. 그냥 안 되는 것 같아. 그냥 근데 솔직히 안 되는 게 맞지. 실사 힘들지. 힘든 도전을 하는 거지.
음. 솔직히 무기 십삼 하나 띄우려 해도 막, 어? 어마어마하게 깨지는데, 예전에 십삼 증폭 무기 띄우는데 육십육억 들어갔거든. 그치. 근데 올 십삼을 맞추려고 하니 쉽겠냐? 어렵지. 맞지? 그게 맞지. 도전만 해보자, 도전만. 아, 씨, 나 눈물 날 것 같아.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. 방송에 와서 그러는 거야. 형, 형 왜 로그 일 등 아니야? 그래, 내가 그랬지. 형은 일 등 별로 관심 없다. 그냥 어차피 쿨 타임 세팅 해놓은 거고, 세팅 바꾸면 증폭이 너무 좋아서 일 등 할 수밖에 없다. 그랬더니 이제 걔가 그러는 거야. 나는 내가 좋아하는 내 형이 일 등이었으면 좋겠대. 그래서 억지로 맞춘 거야. <laughs> 그치, 알지. 몇 개월 동안 이거를 한 장기 프로젝트냐? 아, 결국 이거 다 했다는 게 난 너무 뿌듯하다 그냥. 아, 더 이상 이거 지르면서 고통받는 모습 보여주지 않아서 좋다. 진짜 이거 지를 때마다 내가 너무 고통받으니까 방송 보시는 분도 고통이니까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미안한 거야. 솔직히 나도 이거 지르기 너무 미안해. 막 지를 때마다 미안한 거야. 이제 좋아해도 되는 거지? 이제 딱 하나다. 신화. 시, 내일부터 로그 신화 작업하자. 새로운 신화를 맞이하면서. 오케이? 가자! 말힘 육천삼백사십구. <laughs> 아, 끝났어.
말뚝님 삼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물결표.
그래서 지금 풀템 한 번씩 쑥 훑어드릴게요. 무기 십사 증음, 악세 십삼 증포, 극마부, 보복기 십삼 증포, 극마부, 방어구 올 십삼 증포, 극마부.
그리고 록시 바지, 아, 록시 보장에, 그리고 록시 반지인데 하나 암살자인데 하나는 정가하면 돼요. 그러면은 록시 삼 세트는 이미 완성이 돼 있는 상태인 거고, 아, 그 잔향이랑 신화만 딱 먹으면 끝납니다. 내가 원하는 건 군신 신화 그리고 잔향 딱 이렇게 먹으면 여기에 계약 끼고 계약, 군신, 바네샤 풀셋 딱 끼면은 끝이야. 내가 원하는 세트 끝. 그러면 지금보다 데미지가 아무리 못해도 한 일 점 팔 배 세지지 않을까? 지금도 센데? 아, 그럼 데미지 궁금할까? 지금 상태 데미지 한번 볼게요. 지금은 쿨감 세팅인데 탈리스만 세팅인데 그래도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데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드디어, 와, 진짜 끝나는 날이 오는구나. 갑니다. 총을 꼈어. 갑니다. 와, 야, 쿨감 세팅 데미지, 씨. 말이 되냐 이게? 좀만, 좀만 더, 좀만 더 힘내보자. 사천삼백억인가? 사천삼백삼억? 아, 자, 세팅만 바꿔보자. 세팅만 바꾸면 지금 오천억 넘는다. 진각성하면 육천억도 넘을 수 있어. 육천억이 뭐야? 칠천억도 넘을 수 있지 않나? 친구, 친구가 바꿨어. 친구 계속 끼고 있어요. 잘. 좀만 더 세지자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마지막으로 딱 할 거 하고 끝내겠습니다. 다 끝냈으니까 잠궈야지. <laughs> 다 했잖아. 어. 자, 이제 더 이상 지를 일이 없다. <laughs> 잠그자. <laughs> 끝났다!
다 잠궈. <laughs> 이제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 끝났다, 끝났다. 고맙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댓글에 축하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여러분들도 얼른 졸업하고 좋은 템, 좋은 강화, 좋은 증폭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울 뻔했다, 울 뻔했어 진짜. 씨, 너무 너무 힘들었어 진짜. 씨. 신발에 한 삼십억 들어갔어 진짜. 삼십억이 뭐야, 한 삼, 사십억 들어가지 않았냐? 와, 토 나온다 진짜. 신발 이거 삼백만 원짜리 신발이야. <laughs> 야, 내가 신고 다니는 게 씨, 십오만 원도 안 되는데 씨, 씨, 십 얼만데. 아니 무슨 캐릭터가 삼백만 원짜리 신발을 신고 있냐고. 와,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. 씨. 나도 명품 신발 안 신어봤는데.